안녕하세요. 오늘은 하이디라오를 먹으러 갑니다. 왜? 일단 요 기본 티셔츠부터 입어줄게요.
올해가 가기 전에 꼭 돌아온다고 걱정하지 말고 기다리면 된다고
이거 진짜 소매도 완전 딱이고 핏이 너무 예쁨. 바지는 이렇게 털이 복실복실 장난 아닌 론론의 바지를 입어줄게요.
기다렸던 만큼 우리 행복할 거라고 조금 힘들어도 나 기다려달라고.
너무 귀엽죠? 이거 제가 진짜 갖고 싶었던 후드 집업인데 여기 뒤에 이렇게 별이 있고 앞에는 무지인 그런 후드 집업이에요.
그래서 난 웃으며 기다렸어.
모자. 무늬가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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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았던 패딩을 입어줍니다.
기다림은 오히려 즐겁게만 느껴졌어.
잠그면 여기까지 올라와가지고 정말 귀여워요.
달력을 한 장씩 넘길 때마다
사이즈는 M입니다. 가방.
너의 모습이 보이는 것 같아.
그럼 끝!